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골로 내려간다는 뜻으로 본인 스스로 관직이나 정계에서 물러남을 이르는 말은 무엇인가? 하야. 사람의 무릎 뒤 우묵한 패인 부분을 의미하는 말로 무섭거나 소름 끼치는 상황에서 공포로 인해 무릎이 떨린다는 의미에서 이것이 저린다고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오금. 고려말 조선 초의 무신으로 왜구를 격파했고 제이 차 왕자의 난에 공을 세웠으며 대마도를 정벌한 이 인물은 누구인가? 이종무. 이십사 절기 중 열 번째에 해당하는 절기로 양력으로는 대기 유월 이십이일 무렵이며 일 년 중 밤이 가장 짧고 낮이 가장 긴 날은 무엇인가? 하지. 교량 출구에 설치한 보루라는 뜻으로 적지에 공격해 들어가기 위해 마련한 발판이 되는 공간이라는 의미의 용어는 무엇인가? 교두보. 삼국사기에 기록된 한반도에서 가장 장수한 왕은 누구인가? 고구려 태조왕. 고대 로마에서 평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평민 중에서 선출한 관직을 무엇이라 하는가? 호민관. 각막이나 수정체의 굴절면이 고르지 못해 한 점에서 빛의 초점을 만들지 못하는 눈의 굴절 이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난시. 북한조선 노동당의 통치 이념으로 모든 정책과 활동의 기초가 되는 통치 이념은 무엇인가? 주체사상. 고구려를 계승하여 세운 국가로 신라와 함께 남북국을 이루었던 고대 국가인 발해를 세운 인물은 누구인가?
대조영. 제주도 한라산 산꼭대기에 있는 분화구에 생긴 호수로 흰사슴이 이곳에 떼를 지어 놀면서 물을 마셨다는 전설에서 이름이 유래된 이 호수는 무엇인가? 백록담. 금융기관 등의 메일이나 메신저 등으로 위장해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알아내고 이를 이용하는 금융사기 수법은 무엇인가? 피싱. 두 개 이상의 소수 기업만이 상품을 판매하는 시장의 유형은 무엇인가? 과점시장. 십팔 세기 후반부터 약 백 년 동안 유럽에서 일어났던 생산기술의 변화, 기계의 발명, 사회 및 경제 구조의 변화를 무엇이라 하는가? 산업혁명. 범죄가 일어난 때에 피고인이 범행 이외의 장소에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하여 무죄를 밝히는 방법으로 부재증명 또는 현장 부재증명이라고도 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알리바이. 영양염류의 과다로 강이나 호수에 남조류가 대량으로 발생하였을 때 물은 무슨 색으로 변하게 되는가? 녹색. 중국 당나라 숙종의 건원 연간에 발행된 화폐를 모방한 고려 성종 때 주조된 우리나라 최초의 화폐는 무엇인가? 건원중보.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적 활동을 하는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무엇이라 하는가? 메타버스. 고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법에 따라 유족들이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유산 비율을 뜻하는 말은 무엇인가?
유류분. 볼링에서 스트라이크를 치기 위해 공으로 맞춰야 하는 오 번 핀을 지칭하는 말로 경제 분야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 목표 또는 문제의 핵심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인가? 킹핀. 전통사회에서 근대 산업사회로 넘어가는 과도기에서 생기는 가치와 규범미식의 혼란 상태를 말하는 이 용어는 무엇인가? 아노미 현상. 자신들의 양식이나 기술만을 고수하다가 세계 시장에서 고립되는 현상을 설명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갈라파고스 증후군. 하나의 제품이 시장에 등장할 때부터 나갈 때까지의 모든 과정을 말하는 것으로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의 과정을 무엇이라 하는가? 제품 수명주기. 기업의 영업실적이 예상보다 낮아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것을 말하는 용어는 무엇인가? 어닝쇼크. 동반자 관계와 협력, 동지를 의미하는 라틴어에서 유래한 말로 공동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조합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인가? 컨소시엄. 다른 사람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담보로 하여 빌려준 돈을 받을 때까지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을 맡아둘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 하는가? 유치권. 조선시대 칠삭동이로 태어나 지략으로 권력의 정점에 우뚝 선 인물로 세조와는 사돈간이면서 예종과 성종의 장인이었던 이 인물은 누구인가? 한명회. 반야심경의 한 구절로 형상은 일시적인 모습일 뿐 실체는 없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
색즉시공. 유럽연합의 재정 악화로 영국이 부담해야 하는 분담금이 커지게 되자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탈퇴한 것을 이르는 용어는 무엇인가? 브렉시트. 고려전기 문신 최승로가 성종에게 당면한 과제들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서술한 정책서이자 상서문은 무엇인가? 시무 이십팔 조.